안녕하세요. VOW 라디오 시작됩니다. VOW는 Voice of the Worker라는 의미고요. 즉 사원의 목소리를 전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입니다. 곡으로 DJ 꼬부리의 첫 EP 앨범 수록곡 영수증은 직접 버려주세요. 쓰레기통은 바로 뒤편에 있습니다. 듣고 오겠습니다. 후!
영수증은 개인정보니 뒤에 직접 버려주세요.
Come on!
쓰레기는 뒤편에 직접 버려주세요.
직접 버려주세요.
영수증은 개인정보니 직접 버려주세요.
다음 사연은 바지 사장 바지의 노동자 등 터지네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프랜차이즈 카페 서비스직 5년 차인데요. 이 일을 하면서 방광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근무 중에 화장실을 갈 수 있는 여유가 없어서 저도 모르게 오줌을 참는 버릇이 생겼거든요. 나중에 퇴근하고 나서야 화장실에 가서 용변을 보려고 하면 안 나와요. 안 나와. 방광은 묵직한데 나오질 않아요. 이러면서까지 일을 해야 되는지 정말 우울하고 제 방광에게 너무 미안해져요. 꼬부리님은 근무 중 오줌이 마려울 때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도와주세요. 제가 주변 동료들에게 눈치 보이지 않으면서도 용변도 해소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그건 바로 성인용 요실금 팬티를 입으시면 됩니다. 짜잔!
저 잠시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 저 잠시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 손님, 저 잠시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 사장님, 저 잠시 오줌 좀 싸고 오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우리 남들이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말고 계속 불만을 표출하고 살아요. 계속 표현하면 그 목소리들이 모이면 목소리들이 행동이 되고 그 행동이 우리의 일을 좀 더 행복하게 바꿔나갈 거예요. 우리를 위해, 우리 다음으로 들어올 신입들을 위해 우리 계속 목소리를 내기로 해요. 누가 뭐라고 하던 우리 존재 화이팅! 끝곡으로 꼬부리 피아노 소품 2.5지 이마트 해피송 들려드리며 저는 물러갑니다. 내일도 지각하지 마세요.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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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